이경규가 김제동을 손절한 이유.
아니요, 형님이 저를 욕한 10년이에요. 연락을 받았을 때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전화를 안 받으셨잖아요. 제가 명절날마다 전화 드리는 분이 딱 네 분이에요.
오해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풀리는 게 아니라 점점 굳어져서 사실처럼 남기도 해요.
국진이 형 직접 뵙고 형님. 어느 순간에 전화를 딱 안 받으시고 문자도 안 받으시더라고요.
내가?
예. 집에서 이렇게 소파에 누워가지고 무한도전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형님이 제동 얘기를 하시지 마!
가끔은 농담 하나가 진심을 가려요. 그게 편집되면 더 왜곡되고요.
김제동 얘기도 그러지 마.
선후배도 없이 완전히 들이대가지고 뒤에서 막 선배 등에 막 하고 막 돌 던지고 지가 잘 날아가려고 그러고 막 밟고 올라서고 이런 사람이 됐다고요.
진짜? 사실 그런 뜻은 아니었어요. 내가 사과할게. 받아낸 게 아니고 내 자진해서 했잖아. 나는 그런 의도가 없고 그냥 재밌게 하려고 하다 보니 그것이 이제 탁 잘라가지고 그것만 붙인 거야. 내가 만약에 진짜로 했다면 내가 불러가지고 편집을 잘라달라고
관계는 결국 잘 지낼 수 있었는데라는 아쉬움이 쌓이는 거예요. 정말 소중한 사람이었다면 누가 먼저냐보다 먼저
왜 안 하셨어요?
깜빡한 거지.
다가가는 사람이 되는 게 낫습니다.
이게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난 모르잖아.